성령 통독 279일째 오늘도 말씀과 함께 걸어갑니다. 하루의 시작과 끝, 우리의 마음 속에 남은 이야기들을 내려놓고 말씀의 잔잔한 물결 속으로 쉼을 얻는 시간입니다. 어제의 걱정과 오늘 마주할 도전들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 한줄한 한 줄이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며. 숨겨진 감사와 기쁨을 다시 일깨워 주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한 구절 한 구절 속에서 주님이 전하는 작은 속삭임을 느껴보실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말씀 속에 머물게 하시고 오늘 읽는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주님의 뜻에 맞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지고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 속에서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오늘 하루 우리를 인도하시고 말씀의 은혜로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말라기서 1장부터 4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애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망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싸웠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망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정하나니 내가 아버지의 진대 나를 공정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 텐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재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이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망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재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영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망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서서 하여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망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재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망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뜨는 곳에서부터 해지는 곳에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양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식탁은 더러워졌고 그 위에 있는 과일 곧 먹을 것은 정멸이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는도다. 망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도숨치고 훔친 물건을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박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짐승대 가운데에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흠이 있는 것으로 속여 짐승대 가운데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흠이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되민니라 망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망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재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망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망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리게 하는 도다나 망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내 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너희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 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왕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에서 끊어 버리시리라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러기를 어찌 이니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내가 어려서 맞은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래. 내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는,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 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것 자를 미워하노라. 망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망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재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은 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재물을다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은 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가늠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풍분의 싹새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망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니, 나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의 날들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는가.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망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11조를 창구해드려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곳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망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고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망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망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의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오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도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하이라 그때 여호와를 경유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함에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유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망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낀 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냐는 자를 분별하리라." 망군의 영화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한, 악을 행하는 자는 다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 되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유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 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왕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홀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곧 율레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려운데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말라기 1장부터 4장까지 말씀을 보았습니다. 먼저 말라기 1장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제사와 경배가 형식적이고 불성실함을 책망하십니다. 장막과 제단에 진심과 순종으로 드리지 않는 제사는 하나님께는 죄가 되고 거슬리는 것이 됩니다. 우리의 예배와 신앙생활도 형식이나 습관에 그치지 않고 마음과 삶이 하나님께 향해야 합니다. 진실한 믿음과 순종이 없는 신앙은 헛됨을 깨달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예배와 삶이 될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라기서 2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과 백성들의 불신실함, 불의한 언행들, 언약을 배반함을 책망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며 성실히 살아가는 삶을 요구하시는데요. 여러분, 지도자와 평신도 모두 하나님 앞에서 정직과 성실로 살아가야 합니다. 언약의 하나님을 신뢰하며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삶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라기 3장입니다. 하나님은 11조와 헌물을 회복하고 정결한 삶으로 돌아오기를 요구하십니다. 의인을 위한 구원과 악인에 대한 심판을 약속하시며 메시아의 오심을 예고하시는데요. 우리의 삶과 물질, 시간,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신뢰할 때 축복과 회복이 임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라기 사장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임하여 악인은 심판을 받고 의인은 회복과 빛을 누리게 될 것을 예언하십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오셔서 마음을 준비시키시고 회개를 촉구할 것이라 예언하시는데요. 여러분 마지막 날을 준비하며 회개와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정결하게 드려질 때 주님의 빛과 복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말라기서를 통해 우리의 신앙이 형식에 머무르지 않고 진심과 순종으로 드려져야 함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삶을 새롭게 하셔서 언약 안에서 성실히 살아가게 하시고 마지막 날에 주님의 빛과 구원을 누리는 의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